네, 여기는 골드마크. 네, 여기 이제 GOLDMARK CITY 새로 지은 사파이어동이고요. 이제 한국으로 치면 한 24평 정도고 월세는 한 1,500만 동, 풀옵션 가구랑 이제 침대, 뭐 에어컨, 냉장고, 소파, TV 다 합쳐서 1,500만 동이면 한국 돈 월세에 한 70만 원, 70만 원이고요. 여기 이제 내부가 여기 들어가자마자 왼쪽에 화장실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방 하나 있고, 이제 이쪽에 침대, 뭐 여기 옷장, 그리고 저쪽에 책상, 네, 그리고 이제 여기 거실, 예, 식탁, 여기 이제 저쪽에 방이, 저기에 방이 있고요. 여기 이제 냉장고, 여기, 주방, 그 다음에 주방하고 여기 이제 세탁실이랑 저기 에어컨 실외기 쪽에 이제 이렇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뭐 TV랑 소파랑 이제 원래 다 넣어주고요. 예. 여기 이제 저희가 35층이니까 여기 40층짜리 아파트거든요. 여기 35층에 이제 좀 view는 좋아요. 여기 이제 저 밑에까지 다 볼 수 있고, 예, 이제 저쪽 넘어서까지 이제 하노이의 예, 전경이 다 보이고, 여기 한국인들이 많이 살아요. 한국 주재원들이. 왜냐하면 여기 이제 베트남 한인학교가 요 근처에 있고, 그리고 한인촌인 미딩에서 한 10분이면, 예, 택시로 한 10분이면 왔다 갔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한국인들이 많이 살죠. 이제 화장실, 그리고 옷장이랑 여기 뭐 침대, 저쪽에 화장대랑, 네. 여기 만약에 사면은 제가 알기로 한 1억 5천, 만약에 매매를 한다면 한 1억 5천에서 2억 정도 선으로 알고 있어요. 네, 그리고 여기 일단 입지 조건이나 그런 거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예, 깨끗하고 한국인을 위해 맞춤형으로 이제 아파트를 지어줬기 때문에. 네, 감사합니다.